호주에 사는 한국인의 팬트리와 냉장고. 먼저 팬트리. 이 팬트리장은 빌트인. 맨 위 칸은 이게 칸이 안 커서 간장이 안 세워져서 저렇게 눕혀놨어요. 간장, 인스턴트 커피, 아직 커피 머신이 없어서 그냥 인스턴트 먹어요. 커피 머신 비싸니까. 꼬북칩은 아직 안 먹은 거, 정간장. 두 번째 칸은 그냥 대중 없이 막 넣었어요. 뭐가 많은 게 아니라 홍삼, 이거 파기름, 로스팅 짜장면인데 이거 엄청 맛있어. 그리고 올리브유 새거, 여긴 좀 새거가 있어. 이거는 사촌 언니가 준 트러플 소금 3세트. 여기 베이킹 도구 새 건데 아직 베이킹 도구가 없어서 못 샀고, 과일 말린 과자, 사탕들, 이 껌, 껌이 있었네? 껌 산 줄 몰랐네? 껌 있고, 민트 있고, 여기도 껌이 있었네? 몰랐다. 껌 더 있고, 이거 뭐지? 이 사탕도 있었네? 이거 언제 샀지? 이게 너무 깊숙이 있고, 이게 되게 깊숙하고, 내 키가 여긴데 이게 너무 높아서 잘 안 보이니까 잘 모르겠네. 구석에 넣으면. 다음 칸은 약간 한식 쪽. 이쪽은 나름 한식으로 한 건데, 면, 카레들, 김밥김, 미역, 이거는 여기 참치 통조림, 이거 미소 된장 그거. 이런 거 샀었네? 나도 해봐야겠다. 아무튼 Korean style fried chicken batter, 그러니까 반죽 믹스, 이 국물 내는 것들. 여기 이것도 있네. 이거 미소 된장 하나 더 있고, 그리고 여기 김들, 이거 luncheon meat, 면겨자, 소스 이거 엊그제 산 거, 유차 있고, 양배추 즙 있고, 여기에 통조림 하나 있고. 이게 한식 단초랍니다. 다음은 진짜 전형적인 팬트리. 건망고 있고, 여기 시리얼 2개. 이거는 여기 거 약간 좀 건강식 시리얼, 이거는 초코첵스, 이 크래커 이렇게 2개 있고, 이건 아직 안 먹어봐서 모르는데 이게 엄청 맛있어요. 이게 퀴노아가 들어와서 콩맛 나고, 아니, 고소하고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피넛 버터 나름 좋은 걸로 샀답니다. 호두 어제 다시 볶아놓은 거. 그리고 호주에서 유명한 베지마이트인데 맛없어서 안 먹고 있고, 안 먹으니까 구석에다가. 여기 향신료 3세트, 파프리카, 시나몬, 어니언 이렇게 있고, 샹달프 잼 이거 코스코에 산 거 새거 있고, 여기 내가 좋아하는 balsamic glaze, white wine vinegar, 올리브유 다 먹어가는 거. 이거는 이제 빵가루, 콘플레이크를 하나 있어. 달달한 맛 나고, 카야잼 있고, 이거 먹어봐야 되는데 이거 무슨 쑥 샀는데 아직 안 먹어본 거 있고, 여기 꿀 있고, 꿀. 여기에 베트남 쌀국수 이거 있는데 이거 맛있더라고요. 이거 있고, 여기에 이거 아이씨 키노가 아니라 뭐지? Chickpea, 그러니까 병아리콩 있고, 이거 버터 치킨 마살라 커리, 인도 커리, 인도 맞나? 아무튼 그거 또 샀는데 아직 안 해봤고, 마일로 코코아 가루. 이거 하나 남았다. 이거 하나 있었다. 한국에서 온 에너지바 새거 그대로 있고, 베이킹할 때 쓰려고 샀는데 베이킹 도구 없어서 못하고 있고, 캐슈넛이 있어요. 여기도 뭔가 대중 없이 막 넣어놨어. 그리고 다음 칸은 그냥 베이킹 도구. 아직 다 안 왔어요. 슬슬 오고 있는데 아직 안 해봤고, 이 아래는 남편이 좋아하는 육개장 박스랑 그냥 <laughs> 쇼핑백 잡동사니 이거 넣어놓고, 이게 팬트리 끝! 별게 없다. 다음은 냉장고. 이게 지금 왼쪽으로 이렇게 여는 구조인데 부엌이 오른쪽에 있어서 이 냉장고는 근데 이렇게 옮길 수가 있대요. 그래서 문이 여기에도 있어요. 이렇게 조절을 이쪽으로 여는 걸로 이렇게 빼달라고 기사를 불러야 되는데 아직 안 불렀고, 자석들 열어보면 진짜 텅 비었는데, 물, 다진 마늘, 치즈, 이게 아까 여기 팬트리에 있던 쌀국수 육수인데 반 먹고 남은 거 덜어놓은 거, 미숫가루인데 엄마가 챙겨준 건데 한 번밖에 안 먹었어. 여기 물 하나 더 있고, vanilla bean 브리릴레 있는 삶은 달걀 삶아서 이렇게 넣어놨고, 진미채 엄마가 한국에서 갖고 온 거, 이거는 냉장고가 이렇게 열려요. 냉장고가 우선 작아서 많이 안 들어가. 고기 어제 산 거, 양고기, 소고기 이렇게 하나씩 샀어요. 호주는 양고기 냄새가 되게 세더라고요. 달걀. 아이 시끄러, 알았어. 여기 물 또 있네. 소세지, 이거는 베이컨, 또 햄. 이제 약간 몸에 안 좋은 거. 그리고 여기는 이제 채소 서랍. 이거는 시금치, baby spinach 있고, 이거는 요리하고 남은 감자, 양파, 주키니, leek, 그러니까 대파 같은 서양 대파? 이렇게 남은 것만 넣어놓은 거. 여기 이렇게 배추 하나 있고, 이 배추로는 뭘 할지 아직 모르지만 그냥 샀어요.
이쪽은 생강 다져놓은 거, 크림치즈, 베이킹한다고 사놓고 못하는 중. 그리고 버터, 쌈장, 된장, 레몬즙, 폴레인 머스터드, 먹다 남은 물, 우유, 케첩. 호주는 케첩을 토마토 소스라고 하더라고요. 보리차 해놓은 거, 참치액젓, 미림, 밥, 이거 데리야끼 소스, 마요네즈. 타르타르 소스 있네? 이거 언제 샀지? 그때 사놓은 바베큐 소스 아직 안 먹어봤고, 갈릭 아이올리인데 이거 별로 맛없어요. 그냥 마요네즈 맛만 나고 느끼하고. 굴소스 싸서 샀는데 맛없고 비리기만 하고, 메이플 시럽, 블랙베리 잼, 본마망 딸기잼. 우리 집은 한국인인데 고추장이 없어요. 왜냐면 매운 걸 못 먹어서. 냉동실은 더 없어요. 여기는 이제 얼음칸, 이렇게 얼음칸. 물을 일일이 넣어서 그래서 하면 이게 이렇게 떨어지는 약간 좀 <laughs> 1차원적인. 이쪽은 아이스크림 하나 있고, 하겐다즈가 미국에선 싼데 여기서 너무 비싸서 못 먹겠어요. 이것도 세일하니까 샀지. 자, 이쪽 칸은 이거 샤오롱바오인데 찜기가 없어서 잘 못 먹고 있고, 이 피자 사놓은 거 얼려놓은 거 별로 맛없어서 안 먹고, 여기는 이제 식빵 얼린 거, 이건 도시락 쌀 때 하려고 산 거. 이거는 삼겹살 얼려놓은 거, 얇아서 좋아요. 그리고 다음 칸은 음식물 쓰레기, 밥 얼린 거 둘, 이게 답니다. 그리고 실온에 있는 거는 여기에 그냥 고구마가 어제 엄청 크게 웃기게 너무 커서 웃겨서 샀어요. 진짜 무거워. 이거 2. 몇 킬로 하나가. 진짜 커. 방토 마늘. 끝! 이렇게 해서 호주에 사는 한국인 식재료인데 고추장과 고춧가루도 없고, 청양고추도 없고 매운 거 없는 팬트리와 냉장고였습니다.